안녕하세요. 오늘은 낙동강변 아주 운무가 약간 끼어있는 곳을 찾아왔는데요. 자, 오늘 이곳에 삼면이 거대한 암벽으로 병풍처럼 둘러져 있다는 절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이곳에 주지스님께서 약 50년 전에 이곳에 터를 마련하여 창건을 한 그런 보기 드문 절이라고 하는데요. 자, 다사다난했던 한 해도 이제 저물어 가고 있는데요. 올 한 해 마무리 잘 하시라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또 어떤 절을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릴까요? 궁금하신 분은 노루모와 함께 대덕사로 출발! 이제 도착한 곳이 안동시 풍산읍인데요. 청선산 대덕사라는 지금 절을 찾아왔습니다. 여기 일주문인데요. 단청을 안 해놓은 모습이 훨씬 더 멋스러움을 주는 그런 곳입니다. 이곳은 안동시에서 그렇게 얼마 멀지 않은 곳이고요. 이 앞에는 보니까 또 낙동강이 흐르고 있네요. 도심과는 멀지 않지만 아주 고즈넉한 그런 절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지금 안쪽이 약간 많이 우리가 지금까지 봤던 또 절하고는 많이 다른 점들이 많이 있다고 하네요. 함께 들어가서 어떤 또 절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입구에는 미륵보살이 금동으로 돼가지고 이렇게 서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와, 뒤에 아주 안반이 대단합니다. 이곳에도 채석장인데 동굴법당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만들어져 있는 것 같은데요.
대덕사 천불전. 해가 떠오르는 방향으로 이렇게 미륵보살상에 서 있으니까 황금빛이 대단하네요. 자, 대덕사 천불전 모습인데요. 예, 이제 이 안에 들어가서 오늘 또 이제 연말도 다가왔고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또 무사 안녕을 비는 기도를 드리고 나머지 대덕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 다사다난했던 한 해가 다 저물어 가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마무리 잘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이 어수선한 정국이 하루빨리 안정이 되기를 기원드립니다.
천불전에서 우리 모두의 안녕을 비는 그런 기도를 드리고 지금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가 지금 석굴이 있는 곳이고요. 석굴 쪽에 한번 가볼까요? 여기가 옛날에는 채석장이었다고 하네요. 채석장을 이렇게 절을 창건을 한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서는 지금 연못인데 여름에는 연꽃도 많이 필 것 같아요. 좀 겨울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물을 빼놓은 것 같아요. 아, 승불하십시오. 아, 네. 여기 어떻게 주지 스님 되십니까?
예, 예.
아, 네.
예, 예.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아, 여기 아침에 지금 제가 찾아왔는데 너무 조용하고 좋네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예, 예.
여기가 지금 위치가 정확하게 어디쯤 되죠?
안동시, 경북 안동시 봉산읍 개평리.
네. 아, 개평리.
예, 예. 예, 예, 예.
바로 앞에 요 낙동강인 것 같은데.
예, 맞습니다.
아, 낙동강변에, 그죠?
예, 예. 예, 예.
근데 여기 제가 이제 많은 사찰을 영상에 담는데, 요, 좀 풍경이 좀 범상치 않습니다.
음.
이게, 여기가 처음에 어떤 곳이었습니까?
아, 여기가 처음에 석산을 조금 했는 곳인데, 그 이제 그 사찰을 짓기 위해서 새로 손을 싹 보고, 예, 그래서 이제 이게 메꾸고, 예, 이제 골짜기를 메꿔서 이제 사찰을 짓게 됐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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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렇게 또 구상을 할 수도 있네요.
예, 예.
그죠? <laughs> 사찰이.
<laughs> 예, 예, 예,
그럼 우리 지금, 대덕사 같은 경우는 창건이 언제쯤 됐을까요?
예, 예. 지금부터 한 50년 정도 됐습니다.
아, 어우, 그래도 꽤 됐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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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50년이면.
50년 됐고 그 사이에 이제 뭐 앞에 도로라든가 뭐 발전이 많이 됐죠.
네.
예.
네.
예. 시내 또 인근에 있기 때문에 불자님들도 많이 오시고, 예, 조용한 곳이니까. 예, 예.
예, 정말, 예, 좋은 곳에 위치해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이렇게 오늘 또 시간 내주셔가지고 우리 대덕사에 대해서 또 귀한 말씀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예. 아유, 어디. 예, 예, 예.
네, 자, 선물하십시오.
예, 선물하십시오.
네, 네.
예, 예, 예.
여기 한 50년 정도 됐다고 하는데요. 50년이면 그렇게 짧은 기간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이제 아무래도 대도시에서 얼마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찾는다고 하시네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아시고 계신 분도 계시겠지만 또 모르고 계신 분들은 안동을 여행하시는 걸음이 있으시면 꼭 이곳에 한번 들르셔서, 예, 아주 고즈넉한 그런 아주 푹 들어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마음의 안정도 주고 하는 그런 곳이에요. 여기는 범종각도 있고 대웅전이 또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네요. 와, 산영각도 있고요. 옛날에 돌을 캐던 그런 곳을 이렇게 우리 주지스님이 또 땅을 메꾸고 이렇게 했어. 이런 우리 국민들에게 또 마음의 위안을 삼을 수 있도록 이런 절을 창건을 해주신 데 대해서 고맙다는 생각이 새삼 들기도 하는데요. 자, 대웅전 모습을 또 한번 볼까요? 야, 많은 분들이 이렇게 등을 달아놓으셨네요.
이야, 야, 여기서 보면은 저 앞에 낙동강이 내려다 보이는 그런 곳입니다. 와, 여기 보니까는 정말 좋네요. 작은 이런 또 암자를 만들어 놨는데 여기는 어떤 용도일까요? 아, 천지 신명.
자, 오늘 안동시 풍산읍 개평리라는 옛날에 작은 석산을 이렇게 우리 주지스님이 정리를 싹 하셔가지고 지금 이런 멋진 공간으로 만들으셨다고 하는데요. 정말 이곳에 창건하신 주지스님에게 정말 존경스러움을 다시 한번 표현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돌아보니까 그렇게 행동 반경도 또 넓지 않고 우리가 연세 드신 분들도 충분히 이곳은 편안하게 다녀갈 수 있는 그런 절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또 찾아올 수 있고 또 도시 근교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그리고 앞에는 또 낙동강이 위치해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동을 여행하실 기회가 있으시면 꼭 여기 안동 풍산읍에 대덕사도 한번 다녀가시기를 추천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연말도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자, 오늘도 노루모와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